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저희도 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안녕하세요. 로담한의원 천안점 팽광일 원장입니다. 처음에 이제 한의원을 시작을 했을 때 일반적인 그런 통증 치료, 예, 그런 걸 처음에 시작을 좀 했었는데, 그런 거를 좀 하다가 뭔가 좀 더 이렇게 전문적인 분야, 예, 그런 특화된 진료나 그런 부분들을 좀 치료를 해보고 싶다, 뭔가 나만의 특기 같은 거, 예, 그런 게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뭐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같은 걸 운영을 하다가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때 이제 새살침을 좀 접해보고, 그때 당시에는 한의원에서 흉터 치료를 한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도 생소한 그런 거였었는데, 그때 이제 직접 새살침에 이제 시술하는 뭐 방법이나 여러 가지, 그다음에 효과, 환자분들을 좀 보고 하니까 오히려 더 그걸 보고 나서 아, 이거다, 어, 이거면은 뭔가 내가 더 전문적인 치료의 그런 무기 같은 걸 좀 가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하면 할수록 저도 더 정말 흉터 치료가 잘 된다, 음, 효과가 좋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벌써 칠 년이 넘게, 예, 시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에게 새살침이란 뭐 앞서 얘기한 것처럼 나만의 무기, 자산, 이런 느낌이에요. 흉터를 가진 환자들이 왔을 때 확실히 어느 정도 효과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고, 결과를 또 만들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남들은 쉽게 하지 못하는 거를 또 내가 할 수도 있고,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고, 가족분들한테도 치료를 좀 해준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장모님도 어렸을 때 다쳐서 이마에 생긴 흉터가 있었는데 뭐 삼 회 만에 되게 시술이 잘 돼서 지금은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좋은 결과가 나왔었고, 그래서 우리 가족들한테도 해줄 수 있는 좋은 시술이고 든든한 나만의 자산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멀리서 오는 분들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 광주광역시에서 이제 천안까지 올라와서 치료했던 분이 우선 제일 기억에 남고, 그분은 대상포진 때문에 광주에서 이제 천안까지 올라왔는데, 처음에는 흉터가 많이 크고 깊어서 저도 좀 시술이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시술이 되게 잘 됐고, 어, 그래서 육 회 만에 시술이 잘 마무리가 됐었던 환자였고, 이렇게 멀리에서 오는 분들은 정말 차 타고 오는 시간만 왕복으로 거의 뭐 한 대여섯 시간 걸리시고 또 치료도 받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정말 하루를 온전히 흉터 치료를 하는데 다 사용을 하시는 건데, 그만큼 절박하고 꼭 치료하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내원을 하시는 걸 이제 저도 느껴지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좀 꼭 보답을 했으면 좋겠다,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멀리서 오신 분들 생각이 좀 많이 나요. 환자분들이 이제 내원을 하시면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흉터 치료가 굉장히 힘든 치료예요. 쉬운 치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시술하는 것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환자분들 입장에서 흉터 치료라는 거는 한 번에 딱 끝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시술도 여러 번 해서 재생을 시켜야 돼서 살을 차오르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만큼 시간이나 뭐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알아보고 고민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데서도 치료를 많이 받아보시다가 정말 포기했다가 나중에 다시 그래도 치료를 하고 싶어서 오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환자분들이 정말 힘들게 오셔서 그렇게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게 결국은 결과가 제일 중요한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도 오래 하면 할수록 정말 흉터 치료에 있어서는 이 새살침 코라테라피가 좋은 시술이다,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 거의 뭐 십팔 년 이상 이제 새살침이 쭉 로담 한의원이 이어져 온 것도 저희는 그래도 기본기가 좀 잘 되어 있는 그런 한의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도 환자분들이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저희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거고 저희도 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시면 저희가 최선의 결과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고민해 보시고 믿고 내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